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둥입니다. 오늘은 보리스와 함께 맥도날드 점프맵을 해볼게요. 이쪽으로 가라는데 이 내비게이션 안 좋죠? 이거 밟고, 오, 야! 어, 밟고, 밟고, 오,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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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밟고, 밟고, 밟고. 아, 초콜릿 이해 안 좋죠? 아우, 진짜.
저 똥똥한 아저씨는.
아, 아쉽다, 보리스. 나 간다. 잠깐만, 보리스를 기다립시다. 고생한다, 보리스. 이 턱 조심해. 오케이. 보리스가 점프맵은 잘해도 뭐 막 하는 건 못합니다, 잘. 오케이. 나 왜 못 가나 했네. 뭐야. 아, 이게 죽는 거네. 떨어져. 핫도그! 피자! 햄버거, 오마. 야, 그냥 이쪽으로 가면 되잖아. <laughs> 야, 보리스. 나 꿀팁 찾아. <laughs> 조심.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입도! 야.
아이고, 물 먹었길래 이렇게 피가 섞여져 있는 거지.
이거 적혈구 아니야?
응? 철수가?
아니, 적혈구.
응.
아니, 몸에 이런 더러운 게 왜, 어?
갈비뼈.
축하고. 갈비뼈. 야, 갈비뼈를 올라가면 좀 아프겠지. 얘는 몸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어, 어. 똥. 어, 어, 어.
똥은 싫습니다.
야, 똥! 어? 밟아도 괜찮죠?
애벌레.
얘가 애벌레 아니냐? 니 말대로.
머리.
보리스 언제 와? 어, 왔죠? 아, 야, 요건 밟으면 죽는다, 이번에.
네, 여기가 이, 이곳이면 아까는 똥 진짜 맛 아닌 거 아니야?
애벌레 같은데.
어, 아, 에, 쟤 애벌레 먹나 봐요.
아. <laughs> 야, 벌레냐? 아니, 곤충이냐? 아까 좀 몸 들어갈 때 좀 기분 나빴다. 빨려 들어갔어. 엄마 방에서 재군티비 본다. 호!
바로 비교해.
점프! 악!
아빠! 아빠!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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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놀랐냐? We are now free. 우린 이제 자유야. 야, 자유래! 프리. 아우.
어디서 아쉬운 게 있어?
요거 오는 게 컴퓨터는 쉽거든? 이거 나중에 영상 보면서 꿀팁으로 해. 어, 프리죠? 이번에 또 블랙홀이냐? 아, 어. 보리스가 이건 어려워하더라고요. 아,
바둑님이 이걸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보리스. 저는 컴퓨터여서 그래도 좀 나은데 이게
컴퓨터.
컴퓨터면 다죠. 보리스 어디 감?
블랙홀!
아, 뭐야. 보레, 보리스 뒤에 있네. 보리스, 빨리 와! 곧 있으면 블랙홀로 다른 차원에 갈 수 있다. 보리스. 블랙홀!
네 바지 속으로 들어왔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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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몸속 아니고? 아니네. 다른 차원인데?
응? 방금 똥이 블랙!
응? 곧 있으면 끝인 것 같기도 하고.
조심해. 저 똑똑한 지금도 없네.
헤이, 보리스! 뭐야, 똥 싼 거야? 씨 싼 거야? 보리스! 우리 곧 자유야! 헛, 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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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덧. 보리스? 자, 보리스 또 여기에서 좀 고생을 할 것 같으니까 기, 양심 있게 기다려 주겠습니다. 주겠습니다. 오케이.
양심이 뭐지? 어쨌든 양심이 있긴 하네.
자, 점프가 좀 너무 어설프게 점프하지만.
어려운 쌤.
자, 오케이.
롤러.
보리스랑 저 잘합니다.
나.
환상궁합이죠? 끝에서!
나.
끝에서!
나.
으아!
느이그. 아까도 못하나. 점프! 기프레!
오. 오케이.
마법의 패드 사질래? 마법의 패드 사질래? 마법의 패드 사질래?
사는 거 아닌데?
땡땡땡땡.
야, 이거 핵 재밌어. 오, 나 갑자기 빨라졌는데. 왕. 아, 이거 빨라지는 거네. 자, 이거 틀면 저작권 걸려서. 자, 보리스가 갔네요. 여기로 들어간 거냐? 자, 여러분 더 찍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간 거 아니야? 보리스? 보리스! 내 친구!
뭐야?
보리스! 너 왜 여기 온 거야?
다른 앱이야? 이제 다른 앱이야?
응. 근데 보리스가 여기 왔더라?
다른 앱이야 이제?
응.
다른 앱 하는 거야? 방금 앱이 아니야.
응, 거기서 추천하던, 응. 보리스?
뜨거운 물을 들고.
뭘 못 온다고? 어, 올 수 있잖아, 보리스. 넌. 넌 할 수 있어. 음. 보리스, 빨리 와.
와! 참새였어.
오! <laughs> 보리스, 이거 너무 재밌죠? 아우. 욕심낸 나의 잘못이었다. 띵띵띵띵띵띵. 이건 또 뭐지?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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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보리스! 야, 보리스 방금 머리 없어진 거 보셨어요? 호위!
머리가 그만큼 아픈가 봅니다.
야, 여기로 가는 거냐? 아닌데. 여기로 가는 거네. 야, 보리스, 너 길 잘 찾는다? 예? 이거 마리오잖아, 이거.
똥똥똥 띵동동동
야, 마, 야, 이거 마리오 뭐야, 이거? 그것도 마리오 팔 비트. 이야오! 자, 보리스 고생하고 있습니다.
마리오야? 마리오 보리스. 좀 이따 마크 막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지?
왜, 왜, 왜 이렇게 기냐, 스테이지. 이건 또 뭐냐? 레고잖아, 이건.
끝도 없는 애. 따라란
아, 보리스, 안 와? 응.
따라란
너 잠깐, 나중에 만나.
따라란 따라란. 어, 저기 달이다. 달, 달.
어.
우리가 달보다 더 높이 온 거야.
야, 그럼 우주 아니냐?
근데 햇빛보다 더.
어, 이거 마리오잖아, 이거.
띵땅땅 띵땅떠덩. 이거 커비 아니야?
아, 어. 아. 마리오야, 마리오 별이야.
아, 그래? 어?
응, 그거야?
띵땅. 아, 마리오보다 맞네.
오, 넘었네, 보리스.
화이팅, 띵띵띵띵.
보리스, 이거 좀 어렵거든, 너한테? <laughs> 야, 이거 너 컴퓨터로 하면 될 것 같아. 꿀팁이다. 알겠냐? 어, 야, 가면 어떡하냐? 나 떨어져도 저기서 태어나서 상관없는데. 보리스, 나 너무 좋다, 야. <laughs> 야, 자꾸 보리스, 네 머리 삐까번쩍해.
삐까번쩍.
헐, 헛? 야, 이 별을 먹으면 없어져. 오, 잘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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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개 같죠, 이건? 아. 헛! 헛! 헛!
빰빰빰빰!
헛! 갑자기 너 왜? 더 할게요! 으악! 더 할게요! 으악! 잘 갈게요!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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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고 이게.
오빠 시간 육십 분 남았어.
오! 보리스! 아, 어. 삐까번쩍했던 하루였다. 자, 이 X를 밟으면 안 된다 써있죠? 어, 이거 그거 같은데? 하, 하, 하. 구름다리? 뭐, 뭐라고 부르지? 허, 다. 오, 큰일. 허, 허. 누가 알람 좀 꺼줘! 보리스. 보리스. 아이고, 보리스. 불쌍한 보리스. 더 할 거야. 야, 보리스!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아이고, 아쉽다. 아이고. 보리스. 보리스. 아크. 보리스한테 가게 놔둬, 날. 헛, 보리스, 내가 간다. 오, 오.
이제 여기서 포기해야 할걸? 더 이상 길이 없어.
야, 보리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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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스. 나 먼저 갈게.
보리스가 먼저 와야 한다.
보리스, 금방 따라와.
빠빠.
나 먼저 갈게. 아, 어. 아, 이, 이번엔 뭐라는 거야? 헛. 그래서 이걸 밟으면 안 되는 거구나. 헛, 덧, 덧, 덧. 보리스의 영광에서. 보리스 온 거요, 간 거요? 보리스 갔어요. 여러분. 여기 옆에 보리스 이름이 안 써 있는 거 보니까 없어요. 오, 이게 가짜. 이거, 이거, 어떻게 가라고? 이거 여기까지, 어? 따라다따따따따. 이거 혀 아닌가요? 허! 아! 띠르르뚜 띠띠뚜 띠띠빵 띠띠빵. 후위! 후위야! We are the champion. 정해진 길로 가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가 봐. 헛, 덧.
이거 혀 아니에요? 오, 왜? 우와! 아, 여기 길이 있었네.
우와!
We are the champion.
하는 사람 따로 있더만.
간다. 오! 으! 호!
하하하하.
호!
하하하.
호! 오, 오케이. 이게 표창 같죠? 누가 봐도. 자, 표창도 잘 피해주고, 오케이. 훗! 자, 저 사람 쭉쭉 끈질기게 따라가 줍니다. 훗! 아이고. 훗! 자! 자! 훗! 아이고, 그 사람 따라다니고 있거든요. 뒤에 있네. 흐! 흐! 아! 흐!
마크 아니.
이걸 픽셀이라고 해. 픽셀 아트도 있는 것처럼. 헛! 헛! 오케이. 아. 흐! 자! 흐! 아! 아!
<laughs>
오케이.
아저씨.
핵 쉽죠? 아까 봤던 그 레고다. 오, 오, 사라진다. 어, 아니네. 허! 오! 쉽게 가죠. 어허?
뭐해?
이게 스테이지 백까지 있는데? 자, 어느 길로 가야 해? 중앙 길. 자, 이렇게 해서 이런 길들에서 길로 경로를 바꾸는 것 같아요. 으아! 으아! 자,
레고.
오, 이거 맥도날드 아니냐, 이거? M, 맥도날드. 맞네. 맥도날드다. 이건 그 저장 표시. 세이브 표시.
똥. 이건 똥 표시.
이거 절벽에 나 있는 오.
이제.
오!
아, 똥 밟으면 어떡해.
아, 이거 똥 아니야. 저, 여보세요?
<laughs>
아! 아! 후!
똥을 밟으면 안 된다는 사실.
자! 후! 후!
똥을 휴지다.
후! 후! 후!
똥 휴지.
후! 휴지에다 똥 싸야죠? 아니. <laughs>
빨간 휴지. 빨간 휴지 줄까? 파란 휴지 줄까? 하얀 휴지요!
흰 휴지. 그럼 이게? 아.
자, 오른쪽.
어느 길로 갈까요?
자, 그럼 이쪽. 아, 다 오른쪽이다.
한 번은 왼쪽 가줘야죠.
마지막도 오른쪽 아닌가? 아, 오, 오, 왼이네.
한 번은 왼쪽 가줘야죠.
오, 오, 왼. 오케이.
오, 왼.
나중에 점프맵을 똘똘이와도 함께 해보고 싶네요. 똘똘이는 노트북으로 하기 때문에 잘할 거예요. 오.
꽉.
왜냐면
버섯.
점프맵은 핸드폰보다 컴퓨터가 더 하기가 쉽거든요. 어. 보리스도 컴퓨터로 했으면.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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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차, 우차, 차, 오케이, 쓱, 쓱.
싹, 쏙, 쓱, 싹, 쓱, 싹. 단지를, 단지를, 단지를 주시오. 단지를 주시오.
뭔 단지? 꿀단지?
일 단지. 오백오십이 단지.
이건 꿀 아니냐?
오백오십이 단지 주세요.
자, 꿀도 밟아주고, 오케이. 이건 또 꿀공인가 이건? 헛, 덧, 덧, 헛, 헛, 헛. 오케이. 핵 쉽죠? 오케이. 헛, 자, 자, 헛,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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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건물 마려.
이게 손만 스쳐도 죽어요. 자, 아,
카카오니.
헛. 역시 점프맵을 하늘 위에서 하는 게 제맛. 헛, 헛.
역시 점프맵은 어 이거 마크.
나무 타기! 이건 마인크래프트 같죠? 헛! 좋아. 하이퍼 점프! 하이퍼 점프! 호, 슈퍼 점프! 이거 뭐냐? 따라라라라 따 위로 같이네.
뿅, 뿅, 뿅,
호, 호, 호. 옛날 비디오 게임에 이런 거 있지 않아? 마리오 같은 거.
뿅.
띠따따 띠띠띠띠따 띠띠띠띠띠띠띠띠 띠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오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링 띠르르따 따따따 뚜두두두뚜르르르르르뚜뚜 빠따빠빠라빠 빠라빠빠라빠빠빠. 아!
와.
따라따따. 자살하란 뜻.
음.
<laughs> 따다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뜬뜬뜬. 아, 이제 그만합시다. 헛! 으차, 오케이.
또 초콜릿 냄새가 나.
자, 저장해줘, 엄마.
카카오 냄새가 초콜릿 냄새가 바로.
오케이. 헛, 덧, 덧, 헛, 헛, 덧. 자, 띠띠뚜, 띠디디디디, 띠디디디, 띠 띠띠띠띠. 하, 하, 보리스가 떠난 그 계단. 느르르르르. 그만.
응, 나 보리스 어디까지 갔다네?
오케이. 띠띠띠 띠디디디디 띠디디디 띠띠띠띠. 너한테 오빠거든?
아니, 보리스 오빠 그러니까 어디까지 갔다고?
어. 저 계단 보여?
아니야.
저기.
까지 갔다고?
어. 저기까지, 저기까지, 여기 스테이지 엄청, 엄청 전에 오빠가 간 곳이야. 이미 오빠 거기 깼어. 보리스 오빠 저기에서 하다 포기했어. 공부해야 한다 했거든. 숙제? 오빠는 다 하고 한 거지? 지금 영어 숙제도 다 했습니다. 저는 영어 숙제를.
I am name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자기소개 다 영어로 해봐.
야, 그럼 영국인, 미국인인 걸 알걸? 외국인?
아니, 외국인도 들어듣게.
My name is 바둑하고. 근데 바둑을 영어로 오빠가 못 써. 으!
가끔 여기에 따라서 잘 썼으면서 어쩌더라.
내가 쓴 게 아니라 요정님. 헛, 덧, 덧. 요정님이 쓴 건디요.
음, 좀 이따가 저번에 같이 하자고 말해요 했지.
헛.
왜 또 여기?
아, 이게. 호! 자, 여러분, 우린 그냥 여기서 끝납시다.